갑상선암이 이제 착한 암, 거북이 암이라고 알려진 이유는 이제 예후가 좋기 때문에 좋은 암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갑상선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암을 깨끗하게 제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인터넷에 떠도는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오해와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와.
<laughs>
자, 1번. 갑상선 수술을 하면 목소리에 이상이 생길 수 있다?
그거는 약간 OX입니다. 세모, 세모. 일단은 갑상선 옆에는 이제 목소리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한 2주 정도는 목감기 걸린 것처럼 목소리가 갈라지거나 깔아앉을 수 있고, 한 2달 정도는 큰 소리로 소리 지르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요. 99%는 일시적인 증상이긴 하는데 평생 목소리가 쉬거나 변화가 있는 경우는 모든 상황에 해당되는 거는 아닙니다.
큰 소리를 내면 안 된다는 말이 있던데 이건 어떤 건가요?
평생 큰 소리로 내면 안 된다는 거는 아니고요. 저희가 보통 목소리가 이제 잘 회복이 되려면 수술 직후에는 말을 많이 하지 않고 큰 소리를 내지 않고 소리 지르지 말고 노래방 같은 데는 그래도 첫 6개월은 좀 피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갑상선 수술을 하면 칼슘이 부족해질 수 있다?
요것도 세모입니다. <laughs> 이제 갑상선 옆에는 이제 부갑상선이라는 게 붙어 있는데요. 부갑상선은 부갑상선 호르몬을 만들고, 부갑상선 호르몬은 이제 칼슘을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갑상선 수술을 하고 나면 일시적으로 부갑상선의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부갑상선의 기능이 떨어지면 칼슘이 떨어질 수가 있고, 칼슘이 떨어지면 이제 손발이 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전절제 하신 분들의 한 5%에서 생길 수가 있고, 하지만 대부분 일시적인 거라서 제가 수술하고 나서 피검사 체크하면서 이제 필요한 경우에 칼슘을 좀 보충을 해드린다, 회복될 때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3번, 갑상선암 환자는 해조류를 먹으면 안 된다?
요것도 세모입니다. <laughs> 이제 갑상선 암의 해조류가 특히 나쁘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근데 해조류에는 이제 요오드가 많이 들어있고, 이 요오드는 갑상선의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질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갑상선 기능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요오드 자체가 나쁜 건 아니고 요오드가 너무 과할 때 혹은 너무 부족할 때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한국은 요오드가 부족한 지역은 전혀 아니고요. 너무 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심지어 미역국 한 그릇이 이제 보통 저희가 1일 이제 권장량으로 추천하는 요오드량을 이미 넘어섭니다.
그래서 갑상선 전절제를 하신 분들은 음식에 제한은 따로 없으시고요. 요드 있는 식품을 드셔도 암이 다시 생기거나 재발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반절제, 그러니까 갑상선이 그래도 남아있는 분들은 그 남아있는 갑상선의 기능을 저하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해조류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평생 생일날 미역국 먹지 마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미역국 한 그릇 정도, 어디 놀러 갔을 때 김밥 한 번 정도는 괜찮으시고, 요새 다이어트 한다고 미역국수, 다시마국수가 유행이던데 그런 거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4번. 갑상선암은 갑상선 질환을 방치해서 생긴다?
X입니다. 흔히 알고 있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그 다음에 기능 항진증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요. 기능의 이상이 꼭 갑상선의 암을 유발하는 거는 아니고 아직까지는 갑상선 암이 왜 생기는지 정확한 요인을 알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환을 방치를 해서 생기는 건 아니고요. 그동안 너무 뭔가 몸에 소홀했다, 자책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생리불순 이런 말들도 있던데 이것도 관련이 있는 건가요?
X입니다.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호르몬이라고 하면 여성 호르몬이랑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사실 갑상선 호르몬이랑 여성 호르몬은 다른 호르몬이고 크게는 연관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 호르몬제를 먹거나 갑상선을 절제를 했다고 해서 여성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고요. 이것 때문에 생리가 끊긴다거나 양이 많아진다거나 불순이 생긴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이제 걱정을 하시는 게 혹시 임신하는데 어려울 수가 있는지, 아니면 임신했을 때 혹시 아이한테 갑상선 호르몬 약을 먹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닌지 그런 거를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이한테 유전이 되는 건 아니어서 그런 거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약을 드신다고 하더라도 임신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전절제를 하고 요오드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요오드 치료 이후에 1년 동안은 임신을 하지 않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언제든지 임신을 하셔도 무관하고요. 오히려 이제 그 갑상선 호르몬이 아기한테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기 때문에 이 호르몬 약을 먹는 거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약이 오히려 부족할까 봐 걱정이 되기 때문에 출산할 때까지는 좀 병원에 자주 오셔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암은 누구에게나 사실 굉장히 큰 충격이긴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갑상선암 환자가 있으면 그냥 괜찮을 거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라고 하지는 마시고 그 해당 환자한테는 굉장히 큰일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이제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면 상당히 예후가 좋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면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각 환자마다 각 이제 암마다 치료 방법, 그다음에 수술 범위 그런 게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를 찾으셔서 적절한 상담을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합시다.